새소리
뿡 해봐, 전이. 뿡 해봐. 뿡. 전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싫어? 띠디! 띠디! 응.
동그란 동그라미, 뾰족한 세모, 동글납작 긴 동그라미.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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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이거 해줘, 아빠 이거 해줘. 왜? 저거 해줘. 삐삐. 뽀뽀. 왜 <laughs> 이거 안 하는데 이거 해줘, 이거. 이거 해줘. 싫어? 다른 거 할까? 다른 거 할까? 하지마. 이거 앞에 이거 할까? 하지마.
하나 좋아.
확실하네. 하지마. <laughs> 건드리지 마. <laughs> 건드리지 마.
하지 말달라.
요거 해줘, 요거. 왜? 전이 이거, 자, 이거, 요거. 아빠 요거. 왜? 아빠 해줘. 이거 해줘. 이거 해줘. 이거 해줘. 띠디. <laughs> 못 찾지롱, 이제. 못 찾지롱. 못 찾지롱. 저 춤춰봐. 일어나 춤춰봐. 춤춰봐. 일어나서 춤춰봐. 자, 일어나. 반짝반짝, 저기 반짝반짝. 반짝. 이게 반짝반짝이야. 응. 아름답게 비치. 저기 곰 세 마리 할까? 곰 세 마리가 할까? 싫어? 어린 송아지가 할까? 그러니까 한 집에 있어. 자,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11.
11 시계고 저거. 야, 시계고. 자, 찾아볼까 저거. 자, 저기 자, 아빠하고 저 찾아보자. 여기 있다. 저기 찾았다. 찾았다 이거. 이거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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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물건을 넣는
가방. 도현이 가방 가지고 오세요. 가방. 가방. 그래, 가방 있어. 그래. 가방 있어. 자, 이거 또 이거 하자, 이거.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거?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어디 있어? 시간 알려주는 시계.
차고 굴리며 노는
그래, 공 여기 있어, 공. 또, 또.
물건을 넣는
아, 가방, 도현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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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고. 자, 가방 멜까, 도현이? 가방 매볼까? 자, 아빠 도와줄까? 자, 야, 싫어, 그건 또 싫어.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시계 어디 있지? 시계. 시계 어디 있어? 시계 저기 있어. 요거 찍어볼까? 의자. 다시, 다시. 의자.
편안하게
의자. 아, 의자 저기 있어. 그 의자. 의자 거기 있어. 거기 있네. 인형 어디 있어? 인형. 인형.
즐겁게 놀이하는 인형.
인형 어디 있어? 인형. 인형 찾아볼까요? 인형. 인형 여기 있어요. 다른 거 가지고 놀까?
즐겁게 놀이하는 인형.
어? 인형. 인형 여기 있네. 저녁 이거 해볼까? 안녕? 자, 해볼까? 자.
안녕.
안녕? 이건 뭐 어떻게 해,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해? 사랑해 어떻게 해? 그래, 사랑해. 또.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떻게 안 돼? 어? 고마워, 인형이야. 이건 뭐지, 이거?
잘자.
잘 자, 그렇게 아니잖아, 조인이. 앉아봐. 잘 자, 그렇게 아니잖아. 잘 자, 어떻게 해? 잘 자. 코 누워야지, 코 누워야지.
안녕.
안녕. 잘 자, 해야지, 잘 자.
위험해.
이제 입력 오류가 된다, 이제.
보들보들 버섯,
버섯.
채소,
채소.
커다란 고래,
조용히 집게 어디 있어? 지금 걔 뭐야? 걔 어디 있어? 집게. 집게 어디 있어? 이거 집게 어디 있어? 집게.
집게발로
응. 아, 딱딱딱 집게. 거북이 어디 있을까? 거북이.
날쌘 수영선수
응. 도현아, 상어. 상어 어디 있어? 상어. 상어 어디 있지? 상어 어디 있지? 상어 어디 있지? 상어 거기 있어. 펭귄.
추위를 잘 견디는 펭귄,
이거 왜 다 죽고 던지는데, 이거는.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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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이거 할까?
털이 하얀 북극곰, 이빨이 뾰족뾰족 악어,
멍멍이 어디 있어?
멍멍, 개,
응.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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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꼬끼요, 닭,
꿀꿀, 꿀꿀.
꿀, 돼지말, 히히, 말, 용, 음메, 염소, 꼬끼요, 닭,
<laughs> 바쁘다, 오늘.
말.
도현아, 너는 왜 바빠?